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자, 오늘 12월 14일 이클립스 신규 클래스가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laughs> 자, 일단 현재 기술 PVE 스킬부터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이클립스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PVE 사냥인데요. 일단 5개의 스킬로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어떤 거냐면 왕실검술 연, 구독 감사합니다.
하늘이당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왕실검술 속. 아니, 속은 아니죠. 왕실검술 연, 그 다음에 왕실검술 결. 결이죠. 여기 있고, 그리고 이게 연타로 여기 보시면 왕실검술 참. 그리고 베어내는 고리를 했고요. 베어내는 고리. 여기는 이제 주변에 이제 약간 톱니바퀴처럼 생겨가지고 뭐 디아블로2의 드루이드 같은 애가 뭐 보면 주변에서 이렇게 또 생기잖아요. 회오리 같은 거. 그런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어허, 스킬 방어 아직 다 몰라가지고 베어내는 고리 요거 했습니다. 요렇게 5개의 스킬로 이제 구성을 했고, 솔직하게 말하면 이게 며칠 전에 간담회를 했고, 12월 12일 날에 이클립스가 발표되고 이틀 뒤에 나온다 했어요. 근데 진짜 급조한 느낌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사전 안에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광고도 거의 없이. 근데 이제 그런 거에서 눈치를 챘어야 되는데 무조건 딱 노바각성은 무조건 좋을 것이다. PC에서 역대급으로 좋은 캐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일단 사냥은 괜찮습니다. 사냥 유지력은 나쁘지 않아요. 혹시나 본인이 신규 복귀 그리고 노바 각성을 이제 하셨던 분, 노바 각성을 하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예, 지금 현재 39,800으로 1전선 41,200 사냥터를 무난하게 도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만족합니다. 그래서.
템 세팅을 한번 이렇게 또 해봤고, 예, 그렇게 해서 HP가 지금 이런 구성으로는 안 깎이면서 몬스터가 자기한테 캐릭터를 못 때리는 구조가 나옵니다. 이게 밀림 효과가 좋아가지고 그래서 사냥 유지력은 생각보다 꽤 괜찮습니다. 피흡으로 다 잘 버티고 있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PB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도망 X, 추노 X. 도망과 추노가 안 됩니다. 도망과 추노가 안 돼요. 자, 사냥 스킬 이제 트리는 어떻게 했냐면 자, 여기 보시면 이동기 궤도 진입, 그 다음에 이제 엇갈린 궤도, 그리고 이제 왕실검술 0과 요거 왕실검술 결, 이게 두 개가 약간 콤보가 들어가거든요. 연계 스킬 보시면 왕실검술 연, 왕실검술 결 이렇게 또 콤보가 나갑니다. 자, 그리고 전방가드 스킬, 전방가드 스킬인 왕실검술 참, 왕실검술 참 전방가드 스킬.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하나 약간 펜싱 할 때 찌르듯이 나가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모방을 해서 여기 보시면 또 스킬명이 또 이제 잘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왕실검술 속입니다. 속입니다. 속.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냥 요거를 빼고 요거 베어내는 고리 요거 그냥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노시아 스킬이는 한데 여기 근처에 딱 한 다음에 이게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게 엄청 세요, 딜이. 근데 이제 이걸 약간 조금 눈치껏 쏘면은 피입할 때 이렇게 하고 바로 콤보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딜이 중첩이 되겠죠. 자, 이렇게 딜이 중첩이 되겠죠. 하지만 근데 제가 아까 싸워보니까 딜 자체는 잘 들어가요. 예, 딜 자체는 잘 들어가고 나쁘지 않아요. 그냥 최소 딜 자체는 엄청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기동성 면에서 요새 검사모의 이제 직업들은 커세어나 세이지, 그 다음에 뭐 수라나 쿠노 같은 은신류 캐릭터들도 뭐 그렇고 각각의 특색이 있고 기동성이 정말 좋은 캐릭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딜만 좋다고 해서 예전처럼 그냥 투찍누하는 뭐 그런 느낌의 이제 캐릭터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기동성을 최대한 살리면서 해야 이게 돌아간단 말이지. 하지만 지금 이 노바 각성 이클립스는 기동성 면에서는 많이 안 좋습니다. 예, 많이 안 좋아서 세이지에 비하면 최소 자체도 많이 부족해요. 근데 세이지가 진짜 아토레 심판이나 이런 스킬들이 엄청 세잖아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얘가 지금 딜 자체도 좋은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안 좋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 좋은 것도 아니야. 그래서 뭔가 약간 나사가 2%가 부족하고 나사가 그냥 빠진 캐릭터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지금 현재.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이거를 굳이 올 필요가 있나. 그래서 1차적으로는 좀 직변 자체를 좀 보류하고 싶고 좀 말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리뷰를 한다고 했고 시청자분들이 무료로 받은 직변권을 이제 이클립스에 쓰기 전에 제가 먼저 리뷰를 하고 그걸 보고 나서 판단을 하라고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당부를 드렸고 그런 상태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참 지금 이 캐릭터들이 나보다 천이 높은데 여기서 만약 내가 죽어 그러면 난 튀면 되잖아. 커서나 이제 세이지면 튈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어떻게든 튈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안 돼요. 추노가 안 되고 내가 커세어한테 농락이 어떤 식으로 당하냐면 못 쫓아가요. 나보다 약한 커세어가 있다. 그럼 그 커세어가 완전히 그냥 튄다. 작정하고 튄다. 그러면 전혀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 전혀 쫓아갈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사막사냥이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막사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막사냥은 따로 스킬 트리를 그냥 좀 간단하게 해봤는데 요건 아직 확정적인 건 아니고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뭐 이동기, 스킬인, 궤도진입, 그 다음에 아까 그 똑같은 이동기인 어디야? 무슨 스킬이야? 요거. 엇갈린 궤도, 이거 두 궤도진이니까 엇갈린 궤도랑 또 이제 왕실검술 연, 그리고 왕실검수 참 요거랑 그 다음에 아까 그거 베어내는 고리와 습격하는 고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전하는 고리, 요렇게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자, 사막사냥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오늘 그리고 쿠노이치가 같이 벨페가 됐어요. 쿠노이치가 벨페가 됐단 말이죠. 근데 제가 따로 쿠노이치 리뷰 영상은 뭐 따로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신규 클래스가 기존 캐릭이 있던 밸런스 패치에 밀렸습니다. 예, 관심도가 그리고 효율 자체가 일단 밀렸어요. 그 말은 즉슨 사람들이 이클로 올 이유가 또 없어졌다는 거죠. 크게. 지금 사막 사냥도 애매해. 사냥은 유지력은 좋으나 다른 직업도 많아. 그런 거 보면 굳이 이클립스 올 필요가 없지. 봐봐. 자, 일단 이거 고리 딱 하고 이렇게 하는데, 자, 보세요 님들. 제가 어제 커세어 어제 한참 녹였잖아요. 커세어로 녹이다가 얘로 녹이는 거 보세요. 그래서 <laughs> 자, 일단 뭐 엄청 나쁜 건 아닌데요. 아, 나쁘다고 했. 씨부레. <laughs> 아니, 커세어 하면은 이렇게 파도 타기 한 번이나 아니면 고개 한 번 하면 딱 가는 거. 한참 걸어가야 되네, 개 같은 거. 예? 예. <laughs> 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사막사냥도 하고 있는데, 어허. 자, 다시 이렇게 옆에 떨어지고 있다고요? 예. 어허. 진짜요? 아우, 야, 이거는, 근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쉴드를 쳐줄 수가 없다고, 이 개새끼들아! 급조한테, 이 씨. 아, 자, 리뷰 영상이기 때문에 요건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제하겠습니다.
나는 이클을 유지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님들, 원래, 커세어도 처음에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오 아님 X.
예, 효율이 안 좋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았잖아요. 그쵸? 신캐 같은 경우는 일단 하루 만에 평가하기가 힘들어. 다음 주 패치까지 또 봐야 돼. 예, 패치까지 봐야 되고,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코끼리 타고 다니는 게 더 빠르겠습니다, 님들. 그치, 인정. 이클을 일단 일주일은 유지해야죠.
오 아님 X.
자, 그냥 그리고 님들 이동기를 하지 말고요. 그냥 코끼리 타고 다니세요. 예, 코끼리가 훨씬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굳이 왜 스킬을 할 필요가 없잖아? 어? 야, 코끼리가 더 빠르네, 훨씬. 어? 훨씬 빠르네. 굳이 이동기로 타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 그치, 역시 사막은 커세어지.
<laughs> 야씨. 어허. 아니 일주일은 해야지. 일주일은 해야지 말이나. 자, 일단 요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서 딱 뭐, 자, 일단 뭐 사막 시간은 원래 저는 항상 10시간은 존버하잖아요, 님들. 예. 항상 존버하지 않습니까? 일단 사막은 당분간 봉인인 걸로. 예. 사막은 당분간 봉인인 걸로. 예. 이클로는 사막을 하지 않겠습니다. 예, 당분간 봉인하겠습니다. 예. 봉인할게요. 일단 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사막도 굴러갑니다. 그래서 똥만 캐릭 기동성이 너무 안 좋고 효율이 안 나온다. 도망차. 그리고 월드보스 딜량은 오늘 그리폰 이제 9시 40분에 그리폰이 있잖아요. 그리폰을 보고 따로 월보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지가 훨씬 낫죠. 커세어가 또 훨씬 낫죠. 예. 여기는 지금 오지 마세요. 일단 오지 마시고 다음 주에 또 제가 또 하고 있을 테니까 일주일 동안 얼마나 고통받는지 한번 보시고, 예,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 다음 주에 벨페가 추가적으로 잘 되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